두 개의 환난. 성경에는 두 종류의 환난이 기록되었다. 개중에는 성경에 기록된 환난을 모두 짐승의 환난만 생각하고 주님의 오시는 때를 오해한다. 첫째 환난은 교회 시대의 환난이다. 지난 2000년 교회 시대의 상태는 언제나 전투 상태였다. 세상과 타협한 신자들은 이 긴장 상태를 느끼지 못한다. 순교자만 약 8천만 명으로 추정한다. 로마 제국은 황제 숭배를 압박했고 이슬람과 공산당은 신앙을 포기하라 강요했고 일제는 신사참배를 강요했다. 둘째 환란은 7년 환란이며 그중 절반은 역사상 가장 큰 환란이다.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라 목숨을 담보로 강요할 것이다. 셀 수 없는 순교자가 나올 것이다. 신약 성경에는 환란이 약 48번 기록되었는데 교회 시대의 환란과 짐승 시대의 환란이 포함되어 있다. 헬라어 원어에서도 교회 시대의 환란과 짐승의 환란을 구별할 수 없다. 환란을 뜻하는 단어들은 주격, 목적격의 용법으로 사용했다. 대환란은 관사 the와 그레이트로 구별했다고 해석하기도 한다. 그러나 교회 시대의 환란에도 the를 사용했다. 일곱 교회에서는 대환란을 시험의 때로 기록했다. 교회 시대의 환란. 환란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들도 교회 시대의 환란이다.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의 제자들이 흩어졌다. 계시록의 일곱 교회에 기록된 환란도 교회 시대의 환란이다. 짐승의 대환란. 짐승의 통치 시대에 있을 환란은 예수께서 짐승의 우상이 세워지는 큰 환란으로 말씀하셨다. 신자들이 가장 혼동스러운 구절은 다음 구절이다. 이 구절은 환란과 인자의 오심이 연결되기 때문에 휴거가 환란 후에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는 견해들이 있었다. 그날 환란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 말씀 때문에 환난 후 휴거를 기다리는 신자들도 있다. 이 구절은 관사 the가 있다는 이유로 큰 환난으로 해석했다. 하지만 앞에서 관사가 반드시 대환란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문맥으로 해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다면 해와 달과 별의 징조가 언제 일어나는지 찾아보아야 한다. 우주적인 징조는 요한계시록에서 순서적으로 일어나는 여섯째 인에 나타나는데 교회 시대의 끝에 해당한다. 필자는 일곱인의 교회 시대, 일곱 나팔은 7년 환란 전반기, 일곱 대접은 7년 후반기로 해석했다. 이 해석에 따르면 마태복음 24장 29절은 교회 시대에 일어난 환란이다. 교회 시대가 끝나는 지점에서 교회의 휴거가 일어나야 한다. 교회 시대에 일어난 환란도 1. 재난의 시작과 2. 끝날의 징조로 구분할 수 있을 것이다. 1. 재난의 시작. 이 시기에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집중하는 기간이다. 교회 시대 전반에 걸쳐 일어나는 환난 중에서 재난의 시작에 대한 기록이 있다. 미혹, 전쟁, 기근, 전염병, 지진, 환란, 박해, 순교, 불법 등이 일어나며 이 징조들을 볼 수 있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전쟁, 기근, 전염병, 지진을 몰고 온 세 마리의 말의 질주가 교회 시대의 전반에 걸쳐 일어난다. 2. 끝날의 징조. 이 시기에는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위해 준비하는 일에 집중할 때다. 해와 달, 별의 징조, 세계 복음 전파, 주님을 기다리는 열처녀의 출현, 노아의 때처럼 타락, 무화과 나무 세대, 파수꾼들의 등장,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 불법과 배교 등이다. 평화스럽고 안전한 교회 시대가 진행되는 시기에 갑자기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을 예언하시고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었음도 선언하실 것이다. 그제야 끝이 오는 때를 표시한다. 이 징조들은 주님의 오시는 때를 표시하며 신자들은 이것을 보고 자신을 준비해야 한다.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는 시대다. 양으로 위장한 사꾼 목자들에 의한 그릇된 가르침과 종교의 부패, 세속화와 배도가 극심하게 일어난다. 세상은 언제나 사악함 속에 있는데 교회의 일부도 이들의 영향을 받아 타협하거나 변질된다. 그러나 할 수만 있다면 묘사는 맞설 수 있는 영적인 역량이 아직은 있음을 알려준다.
이방인의 때는 교회의 휴거로 종결되고 유대인의 때와 7년 환란으로 전환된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우리는 이 징조를 보고 어떻게 적용시킬지를 배워야 한다. 배우지 않는 신자들은 미련한 처녀들이자 악한 종이다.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온다는 징조를 예상해야 한다. 여름은 인자가 오시는 날이 포함되어 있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사람이 가히 측량할 수 없는 진동이 따라온다. 두 개의 환란을 구분하고 자신을 방심한 상태로 두지 않도록 해야 한다. 종말로 이어진 두 개의 길이 있다. 아직도 셀 수 없는 무리들이 깨닫지 못하고 참상의 길을 간다. 그러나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신부들이 창가에 앉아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은 아니다. 징조들, 마태복음 24장에 이어 임무들, 마태복음 25장에 대한 비유를 주심도 자신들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함을 알려주신다. 무엇보다 기도의 분량을 채우고 억지로라도 매일 채우십시오.
휴거의 문들아.